술.
술? 아, 술이야 이게? 어? 사? 여기가 라오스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가깝게 느껴지네. 여기 수영해가지고 갈 수 있나? 아, 대박. 진짜 맛있어. 오빠,
지금. 응.
이거 어디가?
ไปที่แม่น้ำ
아, 오케이.
สวยไหม 여기 메트로 마나마나 나무 많아.
어. 여기?
아, 아,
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시원하네 그냥 아주. 와. 지금 라오스 국경으로 예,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 꽤 온 지 꽤 오래됐는데 예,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저희 집에서 가까우니까. 예. 여기야?
어.
후가. 그럼 저기가 티논 티라오 ใช่ไหม?
ใช่
아, 저기 건너편이 라오스래요. 예. 아, 저희 집에서 가까운데 이제 한번 와보네. 전에 한번 오려고 그러다가 그때 서연이 이제 애 낳고 막 그런 바쁜 바람에 못 와가지고. 이 타일랜드. 음, 여기까지는 태국이라 이거죠. 어, 이 강을 건너가면 어, 라오스입니다. 라오스. 어.
가까워?
가까워. 저기 티라오 가까워. 저기 저 끝에 뭐 집 같은 것도 보이고. 어. 여기 수영해가지고 갈 수 있나? 오빠 ว่ายน้ำแล้วก็ไปที่โน่นได้ไหมเนี่ย
น้ำแรงมากเลยนะหนู
น้ำแรงเหรอ 오빠 거 ว่ายน้ำเก่ง이야.
โอป้าก็จะตายตั้งแต่ตรงนั้นอะ <laughs> ชิโก
<laughs> 저기 죽어? 갈 수 있어. 오빠 수영 잘해. 이거 뭐야? 아, 태국이고 이거 라오스고. 여기 우리 놀러 오신 가족분들 이렇게 계시고.
아, 무서워.
무서워? 여기 소 있다, 소. 저희가 라오스라고 생각하니까 엄청 가깝게 느껴지네. 라오스가.
라오스.
응.
이뻐.
이뻐, 라오스 이뻐. 와, 열대나무들. 숭숭. 어, 엄청 길다, 나무들이.
노, 노파요. 너무 높아요.
저기 มี มีมะพร้าวหรือเปล่า 어?
허샤, 안 돼. 이거 미셸 마파오.
ไม่ใช่มะพร้าวเหรอ 이런 거 보면 다 코코넛 나무 같아.
어. 아, 야, 바빠.
<laughs> 배고파? 조금? 뭐 먹을까? 여기 그 국경 앞에 있는 예, 쌀국수 집이에요. 예, 여기 쌀국수를 예, 한번 먹고 가겠습니다. 예. เคยกินก๋วยเตี๋ยวที่นี่ไหม 예. 손님 한 테이블 있고 왠지 맛집의 포스가 예, 풍기는데
อ๋ออ่าพิเศษหนึ่งแล้วก็ธรรมดาหนึ่ง
오빠, เนื้อ.
เนื้อใช่ไหม จะเขียนเลย ปากกามีอันใหม่เลย เอามา มันเขี ยนยาก
어. <laughs> 써지지 않는 예, 볼펜을 줘가지고. 여기 아이스크림이 있어. 배스킨라빈스. กินก่อนแล้วก็อันนี้กิน 오케이.
ไม่เอาโมโห
안 먹어? <laughs> 왜? 아이스크림 종류별로 다 있네. 응? 이렇게 국수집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있는 거는 태국에서 처음 본 것 같은데. 초코. 아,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여기. 앞에는 이렇게 역시 국경지대 분위기가 나죠. 예, 특산물 같은 거 이렇게 파네요. 예. 어, 꿀도 팔어. Honey. อันนี้เท่าไหร่คะ? 아, สองร้อย. 와, 이 꿀이 이백 바트. 한 우리나라 칠천 원 정도 하는데 싸네. 살만하다. 한 이백 바트면은 뭐 비싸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그 품질은 보장 못합니다. 예. 어, 김, 예, 김과자 파네 여기. 우와, 이거는 뭐야?
술.
술?
응.
아, 술이야 이게?
이거.
위스키. 이 무슨 위스키 종류라는데, 예. 어, 여기 할머니 사진 있고, 예. ทำกับอะไร.
아, 진짜요.
ทำกับข้าว ใช่ไหม?
ข้าว เหนียว
ข้าว ข้าวเหนียว. 아, 쌀로 만든, 예, 위스키 종류라네. 응, เท่าไหร่คะ?
อะไร
ร้อยยี่สิบ. 어, 백이십 바트. 야, 이 술이 용기만 해도 한 돈 만 원 될 것 같은데. 예, 백이십 바트면 이거 다 해가지고 오천 원이 안 되네요. 예, 이만큼의 술이랑 이 용기까지.
조심해.
야.
음.
아, 그래서 여기서 빨대를, 이 빨대를 꽂아갖고 먹어야 맛있다고.
สาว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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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사? 안 해, 안 해.
이거 하지 마.
어. 짠순이야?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 저 술 저 욕심나는데. 예, 나중에 한번 오면, 예, 같이 한번 드시죠, 이 술. 예, 예. 빨대로 쪽쪽 빨아먹는 거래요. 예. 아, 이렇게. 집사람은 돼지고기고, 어, 저는 소고기로 예, 이렇게 시켰습니다. 색깔이, 예, 까마잡잡한데.
좋아해?
음, 좋아.
야,
음, 이렇게 땅콩 소스도 넣고, 여기 시큼한 소스, 어, 이것도 넣고, 여기 나물, 예, 나물도 좀 넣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 간만에 쌀국수.
뭐야 이게?
ขนมถ้วย
먹어볼까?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카놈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드셔본 분 있나요 이거? 처음 보는데. 끈다양아 이렇게 먹어야 돼?
응.
어. 아 그렇게? 아 이렇게 해서. 어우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한국의 그 인절미 약간 비슷한 맛 나는데 쫀득쫀득해갖고 맛있네. 응? 어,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이거. 응? 어. 떡인데 좀 소프트한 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드러운 떡.
이거 너무 좋아해?
음, 맛있어. 먹어봐. 응. 맛있지? 응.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제가 원래 음, 푸딩 같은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진짜 이건 내 스타일이네. 맛집 맞아. 응. 맛집 맞아요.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오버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오버, 오버 진짜 조금 못되고 진짜 여태까지 먹었던 쌀국수 중에 제일 맛있어. 자, 아 깔끔합니다. 어, 이렇게 먹어야지 먹으려면. 누가 김 뱀니?
응? 왜?
응?
배불러.
배불러? 아니 비슷해 เท่าไหร่คะ ห้าสิบบาทใช่ไหม คุณเท่าไหร่ ธรรมดา 어?
สี่สิบบาท สี่สิบบาท
어, 제 거 이제 꽃배기예요. 제가 먹은 거. 예, 꽃배기 오십 바트. 집사람은 그냥 보통 사십 바트 이렇게 해서 백 바트이 안 되죠. 두 개, 둘이 먹은 게 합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 한 삼천오백 원. 예, 이렇게 맛있는 쌀국수 두 그릇에. 예, 그리고 오늘 쌀국수보다 맛있는 이 떡까지. 예. 어, 여기 가게 전경입니다. 어, 이렇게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예, 맛집이에요. 어. 암나절은 라오스 국경지대에 있는 식당이었습니다. สวัสดีค่ะ กินอะไรนะคะ 아이스크림.
ไอติม
음. ชื่ออะไรคะ
บอกชื่อเลย
ที่คณะน้อยหมากอก
จ้า
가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오케이.